그니까요. 이게 제가 이, 삼 년이면 바로 탈덕했죠. <laughs> 이게 근데 그게 큰 것 같아요. 내한 와서 그 가는, 간 거랑 제가 또 토트넘에 가본 거 같아요, 마음이.
그게, 그게 정이에요.
그러니까요. 정이 들었어.
정이 들었어. 역시 한국인은 정의 민족이야.
저. 그러니까 나도 이런 못하는 팀 진짜 짜증나는데 근데 다른 팀에 가고 싶진 않아.
아니, 아니, 손흥민 선수 나갔다고 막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미치겠어. <laughs> 그 여기 여러분들도 되게 막말, 막말 하시지만 또 결국 꾸역꾸역 보시는 분도 굉장히 또 있으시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네. 팔월 오일에 미국으로 손흥민 선수는 출국을 했고요. 아, 와, 세 시간 전부터 손흥민 선수를 기다렸대요. 와, 저도 가고 싶다. 가고 싶었다. <laughs> 사인 받아보고 싶다. 팬들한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최대한 많은 팬들과 한 명 한 명 눈을 맞추며 인사했고 정성 들여서 사인을 했대요. 와, 팔월 오일에 떠났고요. 어, 모든 스퍼스 팬 여러분께 어, 저 소름 돋아. 아, 아니, 이제 조금 감정이 추스러졌어요.
또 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퍼스 가족을 떠나기로 한 건 정말 힘든 결정이었어요. 제가 내린 가장 어려운 결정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영원한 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제 모든 걸 다 바쳤어요. 하, 다 바쳤지. <laughs> 제가 모든 걸 바쳤기에 새로운 장이 필요하다는 걸 느껴요. 어렸을 때 당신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 맞아주셨고 제가 자라면서 당신을 떠나게 되었지만 항상 좋은 타이밍이 있죠. 저는 항상 완벽한 방식으로 떠나고 싶었어요. 아마 제가 내린 가장 어려운 결정 중 하나였을 거예요. 그러니 실망하지 마세요. 저는 영원히 여러분의 역사책에 남을 겁니다. 그리고 스퍼스는 영원히 제 마음속에 그리고 영원히 제 가족 속에 있을 겁니다. 모두 사랑해요. 아, 소름. <laughs> 십 년 동안 여러분의 놀라운 응원에 감사드려요. 잊지 마세요. 제 가장 어려운 결정 중 하나였습니다. 스퍼스 유니폼을 입고 뛰는 건 정말 큰 영광이었어요. 당신을 위해 뛰는 것도 큰 영광이었고요. 우리가 곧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챔피언스리그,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에서 모두 우승하시길 바랍니다. 이 네 가지 대회에서 모두 우승하시길 바랍니다. 네, 윤정님. <laughs> 곧 만나요.
네네네.
지금 모두 울고 있지만 다음에 만날 땐 모두 웃고 있길 바랍니다. 십 년 동안 보내주신 놀라운 응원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스퍼스 힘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손흥민 선수.
근데 어떻게 네 가지 대회에서 모두 우승하시길 바랍니다.
토트넘에서.
이런 발언을 <laughs> 하셨죠?
윤정님.
아니, 저희도 네 가지 대회에서 우승한다고는 안 해요. <laughs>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lafc 홈구장 전광판 오피셜.
<laughs> 언젠가.
이거 저도 봤어요.
음.
출국 당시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입-, 입고 있던 만큼 곧바로 경기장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인다. 음. 이날 경기 도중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을 전광판에 비추며 환영한다, 손흥민 이라는 자막도 함께 내보냈다. 그 아래는 lafc 포워드라고 쓰여 있었다. 와, 이제 이-, 이적을 기정사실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손흥민은 이렇게 손을 흔들며 팬들의 환호에 답한 것으로 알려졌다.
음.
음.
미리 팀원들 경기 보러 갔다고 기사 많이 뜨더라고요.
네, 맞아요. 멋있네.
지금 손흥민 선수 얼굴 보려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팔월 칠일 오전 여섯 시 LAFC 공식 입단 발표. 와. 엘에이에프씨는 칠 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너무나 기대된다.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이 클럽, 이 도시, 그리고 팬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기 위해 왔다. 와, 여기서도 바치네. 어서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영입에 이천육백오십만 달러, 약 한화로 삼백육십칠억 원을 투자했고, 와, 이 신기록이래요. 십 년 전 손흥민을 사백십삼억에 영입하려던 했던 토트넘은 원금에 가까운 금액을 받았대. 와, 제대로 벌었네. 계약 기간은 기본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년이다. 옵션을 모두 행사하면 총 사 년의 장기 계약이 된다. 손흥민의 연봉 또한 최고 대우다. 리그에서 메시 다음으로 높은 연봉이다.
와.
음.
엘에이에프씨는 칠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 영입을 발표하고 두 번째 게시물로 이십 초짜리 영상을 게시했다. 영상 초반에 서울 동대문이 먼저 나오고 그 뒤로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은 모습이 등장한다.
여기서 이걸 찍고 갔군요.
이거 영상 보셨어요?
전 안 봤어요.
<laughs> 저 봤어요.
<laughs> 윤종님, 토트, 아니, 토트넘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 팬이시죠? <laughs>
아니, 이거 되게 비장한 표정으로 이렇게 도시던데요?
음, 어, 전 이거 못 봤어요. 전 그 사인하는 것만 봤어요.
아, 멋있는 영상이니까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음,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를 선택한 이유부터 한번 볼까요? 일 번, 월드컵 데뷔. 이제 미국 북중미 월드컵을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대비해 미국 환경에 미리 적응.
음.
이거 너무 좋죠. 일단 시차도 딱 좋을 거고, 엠엘에스 리그 수준은 세계 구 위권으로 경쟁력이 있음. 음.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 강팀이며 우승 가능성이 높음. 그리고 도시와 생활 환경도 너무 좋죠. 와, 이백팔십 일이 맑음이래요. 그러니까 엘에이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기분이 좋구나.
와.
<laughs> 에이, what's up? 맨날 이러잖아요.
맞아요. 여유롭고 막 인생이 행복하고.
네. 어.
<laughs>
그니까요. 그래서 뭐 해변, 문화, 그 해변이 커요, 근데. 문화생활, 한인타운, 경기 외적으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
와.
세 번째는 LAFC 수비 후에 빠른 역습 스타일이 딱 손흥민 선수의 장점, 최적 궁합이라고 하네요. 팀 에이스 부앙가와의 공격 시너지 기대, 다양한 포지션 소화 가능, 전방 압박 강도가 낮아 부상 위험 줄어듦. 음.
칠 일 오전 여섯 시 엘에이에프씨는 유튜브 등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입단 기자회견을 생중계했다. 이 자리에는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 어머, 시장님도 오셨어.
음.
데이브 민 연방 하원 의원, 헤더 헛 엘에이 시의회 의원, <laughs> 아니 뭐 국회의원들 다 오셨네요.
다 오셨네요.
어, 베스 엘에이 시장은 손흥민 선수 엘에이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라며 단순한 선수 영입이 아니라 도시의 역사에 남을 순간이다.
음.
손흥민 선수는 한, 한류계 미국인 커뮤니티에 있어서도 큰 의미가 있다라고 환영의 인사를 전했다. 손흥민 선수는 엘에이 시민, 즉 엔젤리노로 공식 선언한다 라며 손흥민에게 인사를 건넸다. 와, 가자마자 시민 인정받으셨어요. <laughs> 이렇게 환대받으면서 간 게 되게 보기 좋아요.
너무 좋다. 음.
그쵸?
그쵸. 한국인으로서도 너무 자랑스럽고.
와, 엘에이 현지 팬들의 반응 한번 볼까요?
네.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인스타나 제가 그 뭐지? X죠? 스레드? S?
음.
X? 이거 이- 눈팅만 하거든요.
네.
엄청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현지 팬분들이.
음.
한번 읽어볼게요.
네.
엠엘에스 로스앤젤레스 에프씨에 공식 입단한 손흥민을 향한 열기가 엘에이 전역을 휩쓸고 있다.
와.
공식 입단식이 열린 지 하루도 채 되지 않았지만 기념품 샵은 손흥민의 등번호 칠이 새긴 유니폼을 구매하려는 팬들로 <laughs> 연일 북적이고 있다. 공식 매장에서는 하루에 백 장 이상이 판매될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일부 사이즈는 이미 품절됐다. 와, 등번호 프린팅을 위해서는 최소 한 시간 이상 대기해야 하는 상황이다. 손흥민의 입단 소식에 한인사회는 물론 미 전역의 한인과 한국인 여행객들이 구단과 공-, 구단 공식 굿즈를 보기 위해 몰려들고 있다. 한 팬은 엘에이에서 손흥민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기대된다고 했고 또 다른 팬은 그동안 꿈만 꾸던 경기 관람이 드디어 가능해졌다며 감격을 전했다.
음.
좋아하는 선수가 우리 집 앞에 리그로 <laughs> 우리 집 앞 구장에서 뛰고 막 얼마나 좋아요.
그니까요, 진짜.
약간 외대부르가 K리그 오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laughs>
이건 좀, 이거는 근데 좀, 와.
어, 나중에 왔으면 좋겠다.
엠엘에스 리그. 정규 시즌이 이월부터 시월. 동서부 컨퍼런스로 열다섯 개 팀씩 나눠서 총 서른 개의 팀이 참가를 하는데 본인 구단 제외 열네 팀과의 두 번씩 경기를 해서 총 스물여덟 경기를 한대요. 그리고 반대쪽 리그에서 무작위 팀 여섯 팀과 경기를 해서 총 삼십사 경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서부니까 서부에서 스물여덟 경기 하고 동부에 있는 팀과 여섯 경기를 한다는 거죠? 아, 여섯 팀과 경기를 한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음.
와, 이거 근데 원정 어떻게 가요?
<laughs> 멀긴 하겠네. 동부에서 구 위까지, 서부에서 구 위까지 올라가고 팔, 구 위끼리 경기를 한 번 더 진행하고 여덟 개 팀 플레이오프 진출 이후 <laughs> 토너먼트로 우승팀이 가려진대요.
어렵네.
와.
승강제는 없음.
음.
강등도 없음.
음, 그건 좀 마음이 편한데요.
<laughs> 손흥민은 십 일 시티킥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엠엘에스 이십칠 라운드 시카고 파이어 에프씨와의 원정 경기에서 후반 십육 분 교체 투입돼 약 삼십 분간 그라운드를 누볐다. LAFC 입단 사흘 만에 이뤄진 첫 공식전이었다. 경기 초반은 아쉬움이 남았다. 투입 구 분 만인 후반 이십오 분 손흥민의 패스미스가 시카고의 추가골로 이어졌다. 음. 그러나 곧바로 만회 기회를, 기회를 만들었다. 후반 삼십이 분 역습 상황에서 동료 패스를 받은 그는 폭발적인 스피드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돌파, 페널티 지역에서 카를로스 테란의 파울을 유도해 피케를 얻어냈다. 손흥민은 키커 논의 없이 등을 돌리고 외곽에 위치. 팀의 피케이 전담 키커인 부앙가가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했다. 부앙가는 강력한 슈팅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냈고 손흥민은 빠른 경기 재개를 위해 공을 챙겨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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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에게, <laughs> 동료에게 달려가 하이파이브를 나눴다. 손흥민은 이후 필드골을 노리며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지만 추가 시간 슈팅이 수비에 막히면서 공격 포인트 없이 경기를 마쳤다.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종료됐다. 비록 데뷔골은 나오지 않았지만 팀 규율을 존중하고 분위기를 배려한 손흥민의 태도는 인상적이었다. 이적 사흘 만에 치른 경기에서 스피드와 돌파력을 과시하며 피케이를 유도한 활약에 현지 팬들도 기대감을 한층 높아졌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 앞에는 몰랐는데 손흥민 선수의 패스 미스로 결국엔 한 골이 또 먹혔고 그걸 바로 손흥민 선수가 피케이를 얻어내면서 따라갔네요. 다행히.
그러게요.
음, 다행이다.
와. <laughs>
<laughs> 아.
앞으로 부앙카 손흥민 콤비 플레이가 기대됩니다. 둘 활약하는 거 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더라고요.
음, 저는 이 선수 이름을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기대가 되네요.
음,
아, 저 다음 경기를 한번 풀로 봐봐야겠어요.
그러게요. 애플 티비 결제하셨어요?
이렇게 결제를 안 했거든요, 아직. <laughs> 결제하셨나요?
저 아- 안 했죠, 저는.
음, 그래서
근데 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사가지고 삼 개월 공짜래요.
네. 애플이요? 그럼 그 아이디를 잠시 잠시 저를 빌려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애플 티비 삼 개월 공짜래요.
이거 운명인데?
그래서 어, 음, 봐야 되나?
네. 그래도 저는 어, 미국이 아예 이렇게 반대라서 아침이 난 것 같기도 하네요.
일단 결제를 해보세요. 그럼 볼걸요? 돈 아까워서라도 볼걸요?
그래요? 아, 봐야 되나? 일단 한 달만 좀 해볼까요? <laughs> 아, 좀 망설이게 되네. 뭐 끊어놓고 안 볼까 봐.
아, 그럼 좀 아까울 것 같긴 한데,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시간을 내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이제 제가 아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잘 제가 진짜 오로지 손흥민 선수를 보기 위해 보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토트넘처럼, 토트넘 처음 볼 때처럼 이제 하나하나 알아가야죠.
아,
부앙카부터 한번 봐보세요.
보안가를 한번 파볼게요. 네. 아, 그래야겠다.
근데 요 다음 게 좀 충격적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게 정말이에요?
우리 감독님이었잖아요.
<laughs> 잘못 봤나 했어요.
<laughs>
음, 우리 감독님.
구 우리 감독님.
포스테코글루 영입 검토래요. <laughs> 엘에이에프씨가 차기 감독으로 토트넘 감독, 전 토트넘 감독이죠. 네, 엔지 포스테코글루를 고려하고 있대요. 현 LAFC 사령탑 스피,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이번 엘, 엠엘에스 시즌 종료 후에 선수 시절을 도, 보낸 독일로 돌아갈 예정이래요. 음, 포스테코글루는 스페인 빌바오에서 열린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맨유를 일 대 영으로 꺾고 토트넘에 십칠 년 만에, 왜 웃으시죠?
아, 그냥 생각났어요. 네.
아, 십칠 년 만에 웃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네. 음, <laughs> 주요 트로피를 안겼지만 불과 십육 일 뒤 경질됐다.
네.
어. <laughs> 포스테코글루는 사우디 프로리그 알 아흘리 감독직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는데 알 아흘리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으로 독일인 마티아스 야이스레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지휘봉을 잡고 있다. 오, 그러니까 이게 링크가 있다는 거죠. 검토 중이다.
검토, 네.
아, 토트넘 뮌헨과의 프리시즌에서 대패. <clears throat> 기다렸다 이 코너? 진짜 열받게 하실래요? 손흥민이 떠난 첫 경기에서 토트넘 홋스퍼가 뮌헨에게 완패했다. 하, 토트넘은 친선전 뮌헨한테 사 대 영으로 패했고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고 솔랑케와 메디슨은 부상으로 결장했다. 와, 히샬리송 존슨 미치겠다. 얘네 데리고 오니까 뭐 할 건데? 히샬리송 존슨? 아, 우리 쿠두스를 공격해. <laughs>
너무 편애 아니에요?
아, 잘하잖아요. 네. 쿠두스를 공격에 <laughs> 배치했지만 근데 힘을 못 썼다고 하더라고요. 네. 경기 초반에서부터 뮌헨은 라인을 끌어올리며 토트넘 압박했고 전반 십이 분 우리 케인이 선제골로 앞섰대요.
아니, 히샬리송도 우리 히샬리송 아닌데 우리 케인이 됐네. <laughs>
<laughs> 전반 십오 분 팔리냐의 파울로 피케이를 허용했으나 케인이 실축하며 추가 실점은 피했다. 이게 서로 하나씩 준 거예요. <laughs> 팔리냐는 <laughs> 피케이를 줘버렸고 케인은 그거를 네, 아니 홈런을 치더라고요.
케인은 그냥 발로 찼고.
저 케인이 실패한 걸 본 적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그럼 케인 덕분에 오 대 영에서 사 대 영 한 거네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렇네요. 네. 그렇네요. 네, 뮌헨은 참 잘하는 팀이네요. 잘하는 팀이고 토트넘은 참 갈 길이 멀다.
아, 손흥민 선수가 일단 엘에이에프씨에 가서 잘 하셨으면 좋겠고 이제는 저도 마음 편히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우승도 하세요, 제발.
우승하세요, 제발. 진짜. 이번엔 득점왕도 한번 또 오랜만에 해봤으면 좋겠다.